젠장. 무슨 소리야? 자리 지켜!
도움이 필요하다고 들었어요. 최대한 빨리 온 겁니다.
작전 중에 그렇게 누워 있어도 되는 거요?
이런 기특한 자식들. <laughs> 니놈들이 나 구하러 올 줄이야.
이봐, 끼어들긴 싫지만 원주민들이 열받았나 본데.
와줘서 고맙네만. 설마 둘만 온 건 아니겠지?
장군님, 저는 늘 비장의 카드를 준비해 놓습니다.
니놈이 망할 해적일진 몰라도 오늘 나와 내 병사들을 구해준 건 절대로 잊지 않겠다.
별거 아닙니다, 장군님. 장군님, 좀 견딜만 하십니까?
<clears throat> 빌어먹을 독이. 의무관에게 이 팔을 절단해달라고 했네. 다시 싸우러 나가야지. 일단은 상황이 너무 안 좋으니 자네에게 모든 지휘권을 넘기겠네.
알겠습니다. 어려운 결정을 하셨군요.
어려운 결정. <laughs> 이보게, 자네가 곧 치를 전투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주 군락으로 가려면 선택을 해야 할 거야. 놈들의 지상병력을 제거하든지 아니면 공중병력을 처리하든지 둘 다 상대할 시간은 없네.
걱정 마십시오, 장군님. 저그는 제가 맡을 테니 당장 함선으로 가 치료를 받으시죠. 이건 명령입니다.
같이 쏘자고, 지미. 이 빌어먹을 벌레들은 끝도 없이 몰려드는군. 이 정도면 우주 최고의 실전 사격장이라고 해도 되겠어.
흥을 깨서 미안한데 타이커스. 우리 이제 서둘러서 주 군락지로 진격해야 돼.
그건 무리야, 친구. 땅에는 땅굴벌레가 득실거리고 하늘은 적은 날벌레 천지라고. 이 상태로는 한 발자국도 못 나가.
예, 예, 여부가 있겠습니까?
현장에 나와 있는 케이트 로겔입니다. 엄청난 수의 저그 병력이 차 행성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놀라운 소식입니다. 비록 이미 점령한 지역에서도 전면 철수가 이루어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저그 병력 대부분이 그 화산 행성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일까요?
정확한 이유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슨 일인지 난 알지. 좋은 소식은 아니야.
덕분에 착륙 거점을 확보했어, 사령관. 워필드 장군은 현재 상황에서 주 군락을 공격하는 건 자살행위라고 생각하고 있어. 일단 다른 곳을 쳐서 저그의 방어를 무력화시키면 우리가 원하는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거야.
있잖아. 계속 생각을 좀 해봤는데 말이야.
생각을 해? 왜 또 이래 겁나게?
주 군락으로 이동하기 전에 먼저 땅굴벌레를 없애는 게 어때? 땅 속에서 저그가 불쑥불쑥 튀어나오면 정신건강에 해롭다고.
맞아. 적당한 곳에서 폭탄을 터뜨리면 땅굴망 전체가 용암으로 펄펄 끓을 거야. 어떠세요, 장군님?
위험한 작전이지만 먹힐 수도 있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적 비행체야. 병력이 전진할 수 있게 돼도 공중에 적이 가득한 상황에선 적절한 공중엄호를 할 수가 없으니까.
무슨 다른 제안이라도.
정보에 의하면 감염된 정거장 하나가 저궤도를 돌고 있는데 여기에 저그 비행체 둥지의 팔십 퍼센트가 있다고 하더군. 그걸 파괴하면 공중을 장악할 수 있을 걸세.
치, 정거장이 그렇게 중요하면 그냥 핵으로 쓸어버리지 뭐.
둥지는 구조물 깊숙이 자리 잡고 있네. 표면을 날려버리는 정도로는 안 돼. 정거장에 타격대를 투입해서 하나씩 깨부셔야 하네. 레이너, 이건 자네가 결정할 일이야.
땅굴벌레는 땅 위로 나오기를 기다렸다가 처치하면 되지만 대공 지원 없이는 아예 병력이 전진할 수가 없어. 정거장을 파괴해야 돼.
여기까지 힘들게 내려와서 다시 우주로 돌아가자고.
함께 가지 못해 아쉽군. 쓴맛을 보여주게, 레이너. 저그 비행체는 이 낡은 궤도 정거장을 작전기지로 사용하고 있네. 정확히 말하자면 소규모 정거장 몇 개를 정지 궤도 안에 하나로 연결해 놓은 형태지. 놈들의 둥지는 너무 깊숙이 있어 폭격으로는 파괴할 수가 없네. 그렇다고 지상병력으로 적을 쓸자면 우리 쪽 희생이 너무 클 걸세.
고관, 저 정거장이 어떻게 궤도를 유지하고 있지? 동력이 살아있나?
그렇습니다. 정거장에서 발산되는 엄청난 열기가 감지됩니다. 저그 감염에도 불구하고 냉각시설은 정상적으로 작동하며 정거장의 반응로 온도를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멋지군. 바로 저겁니다, 장군님. 각 구역의 냉각 시설을 파괴하는 거죠. 그럼 반응로가 과열되면서 알아서 저그를 처리해 줄 겁니다.
음, 멋진 계획이군. 자네 진로를 잘못 잡은 거 아닌가. 참 뛰어난 참모감인데 말이야.
전 지금 제 자리가 좋습니다, 장군님. 자, 어서 가서 정거장을 쳐야겠군요. 캐리건이 이런 기회를 두 번 주진 않을 테니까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대장님, 모든 냉각시설의 정확한 위치를 탐색하고 있습니다. 찾았습니다. 냉각시설 좌표를 지도로 전송하겠습니다.
빌어먹을 정거장 전체가 꿈틀거리고 있잖아.
냉각 시설만 날려버리면 다 해결돼. 정거장이 불타오르면 그 위에 있던 것도 전부 죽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그렇게 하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네. 시키면 해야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아, 그렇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요? 시작하지요. 내게 맡기시오.
맡겨만 주시오.
사령관님, 배출구에서 떨어지십시오. 감지 장치를 보니 뮤탈리스크가 가득합니다.
내게 맡기시오. 좋아, 그렇게 하겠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예, 대장님.
무슨 일이요? 좋소. 전함대 이동하라. 시작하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소. 이동 중이다. 준비 완료. 항로 설정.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알았소. 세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응로가 달아오른다. 어서 움직여.
대장님, 이제 거길 벗어나십시오.
맞아. 내게 맡기시오. 이동 중이.
에이, 깜짝이야.
드디어 시작이군.
정거장이 곧 폭발한다. 좋았어. 이제 빠져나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네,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실히 끝내죠. 출동 중. 어디 한번 놀아볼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이상무. 통신 상태 양호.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싸움터로 보내줘.
수신 중입니다, 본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네. 그렇게 하죠.
골리앗 가동.
에이, 깜짝이야.
드디어 시작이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강철놈은 나가신다.
명령을 주십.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계속하시죠.
골리앗 가동.
오늘 딱 걸렸어.
골리앗 가동. 계속하라 작전 사격.
문제 없습니다. 물론입니다. 진입 중. 좋습니다. 마음에 드는군.
골리앗 가동.
명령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이거야. 물론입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좋습니다. 과감하게.
탐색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지점. 확인했다. 본부. 탐색 완료. 데이터를 수신했다. 작전 사인.
업그레이드 완료.
시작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지점. 확인했다. 본부. 확인 완료. 탐색 완료. 알겠다. 데이터를 수신.
수신 중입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지점. 전투 개시. 확인했다. 본부.
대장님, 이제 거길 벗어나십시오.
탐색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관. 시작합니다.
목표 지점.
언제
자, 이제 폭발한다. 간다. 그렇지.
냉각 시설을 잘 처리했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후방 지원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업그레이드 완료.
자, 빨리 빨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다. 확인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건설로봇
출동이다.
골리앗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목표 지점. 골리앗 가동.
중입니다, 본부.
골리앗 가동. 탐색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겠다. 시스템 작동 중.
엔진 소리 죽이는데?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업그레이드 완료.
야, 빨리 빨리.
업그레이드 완료.
시작합니다.
골리앗 가동. 데이터를 수신했다. 작전사령.
화면 잡혔습니다. 좋습니다. 출동이다.
확인했다. 본부.
시작합니다.
목표 지점.
엔진 소리 죽이는데?
골리앗 가동. 탐색 완료. 목표 지점.
아,
목표 지점. 탐색 완료. 목표 지점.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이고, 나중.
알겠다. 목표 지점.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인. 알겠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작. 화면 잡혔습니다.
지원 바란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